화이트 게네스는 유튜브에 있을 때 내가 인사해줬잖아. 오늘 기억해요. 내기 할래? 10만원 빵. 영상 남아있는데 내가 만약 화이트 게네스님 필승 얘기했으면은 10만원 주세요. 반면에 내가 안 했으면 내가 10만원 줄게. 고? 하루아키 아니냐고요? 예, 우리 유튜브 시청자인데. 아, 님이 예, 그렇죠. 예, 확실하지 않은 거는 승부. 하이루! 자, 1단계 식구는 무조건 흘립니다. 일단은 흘려요. 가자. 살살 변태처럼. 아니, 멀었어. 각 나왔다. 잡아야 된다. 하이루! 나이스. 예, 어차피 2단계나 뭐 다른 살인마로 살아가나 이렇게 하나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단계씩은 한 대 때리고 흘리고 한 대 때리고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일단 담배 냄새 나는 할아버지는 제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자 캐릭터들을 냄새를 좀 맡습니다. 변태처럼. 진짜 변태 새끼처럼 해야 돼요, 이거는. 예, 몰래 훔쳐보는 겁니다. <laughs> 몰래 훔쳐봐야 돼요. 첫 번째 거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캠핑을 하는 게 좋아요. 첫 번째 거는 사람 대가리 수준 왔다. 우리 금발 언니죠. 자, 여기로 갑니다. 냄새를 잘 맡고요. 이쯤에서 하이를 해야겠죠. <laughs> 저 녀석은 아무도 모를 겁니다. 아, 저 녀석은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속도면은, 예, 나를 본 것 같나? 네, 나를 본 것 같네요. 왔다. 하이루! 항상 벽에 몸을 가리고. 들키면 안 돼. 들키면 안 된다고. 뒷목 잘 안 떠. 뒷목 잘 안 떠. 뒷목이 잘 안 떠요, 이게. 생각보다. 이거는 이쪽으로 쭉 갈게요, 그냥. 이쪽으로 쭉 갈게.
나오삼 하이루. 예, 모니터 안 깰라고요. 모니터 이제부터 안 깰 겁니다. 모니터 심장소리 증가되는 게 생각보다 별로 안 좋아서, 예, 모니터 안 끌 거예요. 생각보다 잡는 게 느리기 때문에 한 방 써야 돼. 지금 루인도 잘 살아있거든요. 자, 이거 캠핑하고 갑니다. 화면 줄이고 갈게요. 첫 번째 건 캠핑 반드시 해야 돼. 아니면 힘들어요. 네 명이서 돌아가면은 안 돼. 거울 식구가 생각보다 잡는 게 느립니다. 왔다. 봐, 루인 있어도 속도 이래요. 루인 있어도 속도 이렇다고. 하이루! 그냥 한 대 쳐놓고요. 예, 어차피 답이죠. 그러니까 루인인데도 엄청 빨라서 거울 식구가 잡는 게 느려요, 생각보다. 어딨죠 이거? 거울 식구가 잡는 게 생각보다 느리다고. 우리 수력이는 필승. 그리고 비프린 반갑습니다. 이거는 저쪽으로 간 것 같은데 일단 쭉 갑시다. 이래도 한 개예요. 이래도 한 개라고. 하이루! 아시겠죠? 이래도 한 개예요. 그냥 한 방을 끼는 이유가 있다니까. 두 번째 하이루. 저거는 집착이기 때문에 버리고. 근데 라피님 이게 아니면은 계속 이렇게 찾아봐야 돼. 계속 이렇게. Whisper가 켜지면 거울을 켤 수 있기 때문에 보세요. Whisper가 32m죠. 거울도 32m예요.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다고. 이거 하이루 갑니다. 하이루! 아, 너무 늦었다. 하, 씨발. 아, 너무 빨랐어. 한 대 때리고요. 맨 처음에 한 대 때려야 돼. 왼쪽이 오른쪽이요. 왼쪽이 오른쪽이요. 왼쪽이가 오케이 간다. 왼쪽으로 먼저 갑시다. 이거는 분노 쏴서 그냥 잡읍시다. 이거는 분노 쏴서 그냥 잡을게요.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 분노 살게요. 지금 급해가지고 분노 사야 돼. 시간이 많이 없어. 지금 좀 기다려주세요. 지금은 싸대기를 날릴 시간이 아닙니다. 분노 싸도 느려서. 네, 이렇게 하고 나서 발전기 지키고, 지금 로리가 저기 서재에 있는데 돌릴 거예요. 결국 발전기는 다 돌아갈 겁니다. 나이스. 이거 좋다. 하이루! 서재 쪽으로 와야 되죠. 이게 아마 서재가 이걸 건데. 어디지? 왜 보이지 않지? 뭐래? 이게 누구 건데 이게? Whisper가 이상한데? 아니 이 Whisper가 누구 거야 이거? 아, 여기 있네. 하이루. 야, 치료를 안 하고 있었네. 미친거 아니야? 처맞고. 나이스. 개꿀. 야, 회복을 왜 안 해놨어? 야, 1핑 너무한 거 아니야? 얘 또 방송 본다고 정신 나갔네 이거 봐. 그럼 안 돼. 끝까지 빡게 매줘야 된다고. 지금 그 당신이 지금 사는 걸로 게임이 바뀔 수가 있는데. 야래 야래. 야, 치료를 안 해가지고 이거 치료를 안 하네. 아시 치료를 하셔야죠. 끝까지 빡게 마세요. 최선을 다해야 돼. 이거 때문에 지금 당 2픽 죽은 거야 지금. 안 돼, 안 돼. 야래 야래. 다시 복숭아를 좀 먹겠습니다.
너무 뭐라 하지 말고 또 뭐 아무 생각 안 했던 멍 때리고 있었다 하니까. 이거는 루인이 10kill 했죠. 루인이 없었으면 끝났습니다. 예. 끝까지 빡겜 해줘야 돼. 아직 그래도 캐비넷 플레이는 귀여웠어요. 지금 딱 복숭아에 딱 복숭아. 딱딱함도 있고 그거 보드라움도 있습니다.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